네, 이렇게 제천의 상황도 심각하지만 청주와 충주, 증평, 음성에서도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졌습니다. 도내 전체 확진자 18명 가운데 제천이 11명, 나머지 지역이 7명입니다. 청주에선 충북 도청 직원이 처음으로 확진됐습니다. 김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증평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충북 536번 확진자와 목욕탕에서 접촉한 50대 A씨가 확진됐는데 지난 7일부터 감기 증상이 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하루 앞서 확진된 충북 536번의 배우자와 함께 식사한 30대도 확진됐습니다. 증평군은 목욕탕 추가 접촉자를 찾기 위해 긴급 재난문자를 발송하고 코로나 총력 대응을 위해 보건소의 일반 진료 업무를 모두 중단했습니다. 또한 체육시설과 도서관 등 12곳의 공공시설도 전면 폐쇄했습니다.
우리 증평도 이제는 안전지대가 아닌 것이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이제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하시고.
청주에서는 미동산 수목원에서 일하는 20대 도청 직원이 확진됐습니다. 지난 12일부터 발열 증상을 보였는데 감염 경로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추가 감염을 막기 위해 수목원 전체를 전면 폐쇄했습니다. 충주에서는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50대와 60대가 무증상 확진됐고 영동에선 대구 확진자의 연계 접촉으로 인해 70대가 확진되면서 가족들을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음성에서도 70대 확진자가 추가됐는데 지난 6일부터 기침과 오한 증상이 있던 것으로 알려져 지역 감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도내 전 시군이 산발적으로 발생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과 사람 간의 접촉을 피하는 겁니다. 각종 모임이나 회식을 취소하시고.
방역당국은 도민 누구나 무료 검사가 가능하다며 조금이라도 의심이 된다면 가까운 선별진료소를 찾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